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폐차장은 10년 안에 지금에 있는 숫자에서 확 줄 거예요. 아마 망하는 폐차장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을 할 겁니다. 폐차장이 최근에 겪고 있는 정말 말 못할 아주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최근에 그만큼 폐차장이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요. 얼마나 폐차장이 상황이 안 좋냐면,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혹시 키워드 광고라고 들어보셨죠? 폐차라고 네이버에 치시면요, 이제 거기에 키워드 광고하는 업체들이 쭈루룩 나와요. 그 맨 위에 거를 한 번 클릭하는데 얼추 한 18,000원 정도가 들어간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누군가 해주더라고요. 처음에는 저 깜짝 놀랐습니다. 그 키워드 한 번 클릭에 18,000원씩 나간다라고 하면, 아, 그게 클릭해서 그 폐차장을 들어왔다라고 해도 과연 몇 명이나 그 회사에다가 폐차를 보낼까요? 그렇게 생각하면 폐차 업체들이 최근 광고비로 굉장히 많은 비용을 지출하고 있다는 걸 여실히 알 수 있거든요. 폐차 업체들이 왜 이렇게 많은 비용을 지출을 하느냐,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수출을 하면서 제가 항상 의문이 많았어요. 아, 폐차장은 도대체 돈을 얼마나 남기는 걸까? 이게 과연 마진이 남을까라는 생각을 했죠. 실제로 폐차 차를 가져와서 완전히 분해를 해서 고철은 고철대로, 부품은 부품대로, 나름대로 전부 다 처분을 해도요, 남냐고요? 예, 거의 안 남습니다. 거의 안 남아요. 뭐 10만원, 20만원 남기기도 힘들 정도로 폐차업이 그렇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이 폐차장은 돈을 과연 어떻게 벌까 궁금하시죠? 제가 폐차협회에 들어가서 작년 한 해 동안 폐차된 차를 봤더니 한 80만 대가 이제 폐차가 됐고요. 그 폐차된 차들 중에 한 17%, 18%가 이제 수출로 나간 정황을 포착을 했습니다. 결국은 4대 중에 한 대 정도는 그냥 수출로 보내서 부가가치를 창출을 하고 있다, 마진을 남기고 있다. 이게 이제 현재 폐차업계의 현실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는 더 이상 폐차될 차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차량은 YF 소나타예요. 일명 이제 바이어들 사이에서는 이제 딱딱이라고 불러요. 이게 엔진이 약간 애가 애매해가지고 엔진에서 딱딱딱딱 소리가 나는 그 전형적인 이제 현대의 어떻게 보면 실패작이죠. 요 YF 소나타랑 NF 소나타랑 여러분들이 비교를 하면요, NF 소나타는 디자인이 정말 구립니다. 누가 봐도 NF 소나타 20만 탔는데 라고 하면, 아, 그는 폐차를 해야 되나, 이 고민을 하게 되고요. YF 소나타 20만을 탔는데 라고 하면, 그래? 그러면 뭐 한 좀 싸게 팔아볼까? 이 생각을 하는 차량이 바로 이 소나타 차량이에요. 그래서 YF 소나타는 지금 이제 거의 한 15년 정도 됐거든요. YF 소나타 요게 나온 지가. 그런데도 앞으로 5년이 지나도 이 차량은 폐차되기보다는 아마 중고에서 거래가 되거나 아니면 수출이 이제 쭉쭉쭉 뽑아가는 그런 형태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볼 차량이 뭐냐면 요 아반떼를 한번 봐보자고요. 아반떼가 이제 아반떼 HD가 있어요. 걔도 이제 15년이 넘어서 거의 한 17년 정도 되는데, 아반떼 HD와 아반떼 MD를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그때 당시에 이제 나온 차량들이 이게 엔진이나 이런 부분들의 문제는 되게 많지만 이 디자인적으로는 얘가 또 살아있거든요. 이 지금 나와도 충분히 먹힐 정도의 디자인이 이 아반떼 MD 차량입니다. 주변 친구가 아반떼 HD를 하나 타고 있고 얘가 주행거리가 20만이 넘는 상황이고요. 또 친구 한 명이 아반떼 MD를 가지고 있어요. 얘도 주행거리가 20만이 넘습니다. 이랬을 때 아반떼 HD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래, 아 20만 넘었어? 아 폐차를 얼마를 알아봐야 되나? 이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이 아반떼 MD 같은 경우에는 얘는 폐차로는 얘기를 안 해요. 얘 역시도 거의 한 15년 정도 된 차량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 이게 5년 정도 지나도요, 아반떼 MD는 폐차장으로 들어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나왔던 이제 스포티지 차량, 이 스포티지 R도 요때 나왔어요. 한 2010년 조금 넘어서 나왔는데 이 스포티지 R 차량 역시도 구형 스포티지 있죠. 2004, 5, 6 요때 그 스포티지와 지금 이 스포티지 R이랑 비교를 했을 때 구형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한 20만이 넘었다. 그러면 친구가 아 이거는 폐차야, 폐차 얼마인지 알아봐, 이 얘기가 나오는 게 당연한 거고요. 이 스포티지 R로 넘어가게 되면 요게 이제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 한 5년이 지나도 차량을 만든 지 20년이 지나도 얘는 폐차보다는 그냥 연습용으로 타든 다른 쪽으로 판매를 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을 거예요. 이 스포티지 R도 그렇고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이 투싼 iX도 마찬가지예요. 투싼 iX도 구형 투싼이랑 이 투싼 iX를 비교를 해보면 얘도 뭐 솔직히 아직도 현역입니다. 아마 앞으로도 현역이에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건 뭐냐면 현대나 기아가 2010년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정말 디자인이 완전 파격적으로 변했습니다. 누가 봐도 아 괜찮아. 심지어는 지금 나와도 오 그래? 괜찮아 라고 할 정도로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왔어요. 이러다 보니까 원래는 폐차장이 이제 차를 받는 시기가 신차를 출고하고 한 15년이 넘어가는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폐차장으로 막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폐차장은 그 차를 받아서 뭐 수출을 보내거나 아니면 뭐 누르거나 이렇게 처리를 하는데, 소비자도 사람이잖아요. 눈이 있습니다. 장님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투싼 iX, 스포티지 R, 그리고 YF 소나타, 아반떼 MD, 2010년 이후로 나온 차량들의 대부분의 차량들은 디자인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폐차장으로 안 갑니다. 심지어는 5년이 지난 신차 출고한 지 20년이 넘는 상황에서도 이 차량은 폐차장으로 가냐고요? 폐차장으로 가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요걸 또 누가 잘 알고 있냐면 바이어들도 되게 잘 알아요. 바이어들이 봤을 때도 2007, 8년 아반떼 HD, 2007, 8년 NF 소나타, 얘네들은 애가 뭔가 둥글둥글 해가지고 뭐 그냥 딱 봐도 아, 오래됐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2010년 이후에 출시된 대부분의 현대나 기아 차량들은 이제 애들이 쨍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서도 먹어주는 거고 한국 차가 인기가 많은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을 비춰보면요, 앞으로 이제 폐차장은 차가 안 들어가요. 차가 안 들어가고 점점 더 일반 소비자 역시도 아, 수출이 맞구나, 이 차들은 왜 내가 이 차를 폐차로 보내냐, 폐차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뭐 물론 이제 차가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폐차를 해야죠. 전형적인 고질병인 뭐 딱딱딱 엔진에서 뭐 scuffing을 하고 딱딱딱 소리가 나고 뭐 메탈 베어링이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폐차장을 가겠지만, 차량이 주행거리가 오래 탔지만 뭐 큰 문제는 없다, 타는데 지장이 없다라고 하면 얘는 폐차장에 절대 갈 수 없는 차량이 바로 2010년 이후에 생산된 현대와 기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폐차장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부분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뭐 폐차장을 운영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고요. 혹시 폐차장 관계자분들이 있으면 HeyMan의 이런 생각을 얻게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들 의견도 좀 듣고 싶기는 해요. 기본적으로 폐차장을 하고 싶다, 뭐 10억 20억 가지고는 뭐 쉽지가 않아요. 이 폐차장을 뭐 임대를 해서는 워낙 이제 평수가 한 5,000평씩 되고 이러다 보니까 폐차장은 임대로는 정말 어렵고요. 일반적으로 그 땅을 산다고요. 근데 지방의 어떤 두메산골이나 이런 데가 아닌 당장 그 수도권 있잖아요. 뭐 양주니 김포니 이런 데만 해도 기본적으로 뭐 30억에서 뭐 50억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일반 매매업이나 중고차 수출업과는 좀 다른 양상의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폐차장은 돈이 없으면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돼요. 뭐 대출을 한 80%씩 받고, 그렇게 하든 그렇게 돈이 있어야 운영하는 곳이 폐차장인데, 이 폐차장 같은 경우는 사장이 폐차장 영업에 별로 관여하지 않아요. 보통 공장장님이 이제 한 분 계시고 그 공장장님이 알아서 다 처리해요. 폐차장은 자체 그 폐차를 사들이는 영업 인력을 따로 보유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 폐차장에 소속되어 있는 전문 영업사원들이 차량을 폐차로 모집을 해서 폐차 업체에 이렇게 납품을 하는 이런 구조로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왜 폐차장은 그런 구조로 돼 있느냐? 폐차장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여러분들이 사업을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호텔업 있죠. 호텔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시는데, 호텔업은 임대업일까요? 부동산업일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호텔들은요, 여러분들이 뭐 한국의 호텔을 가든 뭐 미국의 호텔을 가든 후진국의 호텔을 가든 어디 뭐 아프리카의 호텔을 가든 대부분의 호텔들은 사람들이 가장 밀집돼 있는 도심의 정 한가운데 가장 보기 좋은 위치에 호텔이 떡하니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회가 계속 커가고 인구가 늘기 시작하면 점점점 그 호텔이나 도시는 계속 커지거든요. 그러면 처음에는 그 호텔 자리는 그냥 뭐 별 볼 일 없는 그런 땅이었지만 점점점 거기가 이제 금싸라기 땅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호텔을 하는 호텔 사장들은 그래, 내가 그냥 호텔 땅 사고 건물 올리고 한 80% 정도 대출을 받고 대출 이자 정도만 나오면 버티는 거야. 직원 월급 정도 나오면 버티는 거야. 그래서 10년, 15년, 20년 이렇게 흐르면 뭐 인플레이션도 그렇고 도시가 점점 커지는 것도 그렇고 그렇게 어느 정도 커지면 얘가 이제 뭐 10억에 샀던 호텔이 20억이 되고 100억에 샀던 호텔이 200억이 되고 이렇게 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 게 호텔업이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이 폐차장도 마찬가지예요. 폐차장 같은 경우 보통 이 수도권 인근 외곽에 주로 많이 배치가 돼 있는데 이 폐차장들이 기본적으로 한 5,000평씩은 써요. 그리고 폐차장은 뭐 이렇게 뭐 번화가에 있는 게 아니라 거의 임야를 살짝 걸치고 있는 이런 곳에 주로 유치하는 게 일반적인 폐차장인데, 이 폐차장 역시도 그냥 공장장 한 명 데려다 놓고 그냥 대출이 정도 나오고 그냥 어느 정도 현상 유지만 된다라고 하면요, 이게 이제 10년 지나고 20년 지나면 이 땅값이 이제 금액이 장난이 아니죠. 갑자기 무슨 뭐 아파트 단지가 들어오고, 갑자기 무슨 뭐 공장지대나 뭐 디스플레이 산단이 들어오고 여러 가지 케이스가 많이 생기는데, 그래서 폐차장 사장들은 딱히 이제 폐차장 운영에 대해서는 큰 수익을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어느 정도 되면 돼 라고 생각을 하죠.